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남이쿡TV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반찬으로 아주 좋은 콩나물 잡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네, 그럼 재료 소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재료는 일단 오늘 주인공인 콩나물 요거 300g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요 당면은 30분 전에 제가 불려놨는데요. 요거 200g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미나리 100g, 그 다음 양파 하나, 당근 반개, 그 다음 요 어묵 3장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양념으로는 요 간장 5스푼, 그 다음에 설탕 1스푼, 고춧가루 2스푼, 그 다음 올리고당, 맛술 2스푼씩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참기름, 통깨, 소금은 약간만 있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요 야채 준비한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야채 자르는 게 다 날아가 <laughs> 버렸네요. 그래서 잘라놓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 미나리 요렇게 4, 5cm로 채 써시면 되고요. 당근도 채 썰어 주시고, 왜냐면 콩나물 잡채이기 때문에 콩나물 길이에 비슷하게 할 거라서, 자, 요거 요렇게 가늘게 어묵도 가늘게 채 썰어 주세요. 그리고 양파도 그냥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콩나물부터 한번 삶아 볼게요. 네, 콩나물은 불 켜고 그 다음에 요거 한 컵인데 물 한 컵 부어주시고, 그 다음 콩나물 그냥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. 넣어서 너무 오래 하지 않고 정확하게 뚜껑 덮고 이렇게 3분만 딱 데치도록 할게요. 네, 요거 이제 3분이 됐거든요. 그럼 잠시 불을 낮추고 일단 요거를 건져내도록 할게요. 그런데 물에는 씻지 마세요. 영양가 다 빠지거든요. 그냥 요렇게 건져서 그대로 식혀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물에는 다시 추가를 해서 그대로 당면을 삶을 거거든요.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물을 더 추가를 해서 요거 끓으면 여기다가 그대로 당면을 데쳐내도록 할게요.
네, 요즘 물이 끓고 있는데 당면 아까 불려놓은 당면이니까 금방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좀 익혀 보도록 할게요. 요것도 4분 정도만 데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그 사이에 제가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양념장은 일단은 아까 그 전체 양념에서 1부 거, 자, 요거 양념장 간장 3스푼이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요 맛술 2스푼이라고 했거든요. 그 다음에 올리고당 2스푼입니다. 일단 요것만 먼저 섞어서 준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당면이 다 됐는데요. 당면은 찬물에 헹구셔야 돼요. 지금 좀 헹궈 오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준비된 재료 중에 야채를 한번 볶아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네, 요 기름 조금만 두르고 양파 먼저 볶도록 할게요. 양파 볶고 당근 볶고, 네, 요거는 너무 익히지 말고 조금만 하면 되거든요. 소금을 한 꼬집만 넣어서 볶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살살 볶다가 조금 익으면 이렇게 당근 넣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당근 넣어주고 또 볶다가 그 다음에 어묵 넣을 거거든요. 이렇게 자, 이렇게 볶아졌으면 이제 어묵 넣고 아까 만들어 놓은 그 양념, 간장 양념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살살 볶아서 간이 배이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맨 마지막으로 일단 미나리 넣어서 살짝만 익혀주세요.
네, 요 당면 요거 삶았던 거 여기에 간을 미리 조금 하겠습니다. 이렇게 2스푼 넣고 그 다음에 설탕 1스푼 넣고 이렇게 해서 좀 섞어 줄게요. 그럼 밑간이 되니까 요거 해서 같이 볶으면 이제 간 다 돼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세요. 네, 그러면 다 준비가 됐는데 제가 아까 고기 미리 양념장 만들었던 거 반 쓰고 반 남았거든요. 여기에다가 자, 고춧가루 2스푼 추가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당면을 먼저 볶아 보도록 할게요. 자, 당면 이렇게 넣고 불 켜시고 참기름을 조금만 둘러서 약간 부드럽게 해서 이렇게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 볶다가 볶아지면 그 다음 이제 콩나물 넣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볶아주고 그 다음에 콩나물 넣어주시고, 자, 콩나물에다가, 콩나물은 간이 전혀 안 됐잖아요. 그래서 조금 전에 넣었던 거 요 간장을 조금 일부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해주고, 이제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금만 볶아지면 마지막으로 조금 전에 볶았던 요 어묵하고 야채 같이 넣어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 남아있는 거 이렇게 해줄게요. 자, 그럼 이제 섞어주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조금 한 2분 정도만 볶아주세요. 네, 이제 요거 불 끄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둘러주시고 그 다음에 깨 뿌려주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담아 볼게요. 네, 오늘 콩나물 잡채는 반찬용으로 더 좋기 때문에 제가 빨갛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